예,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구원하심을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 그러면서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행하실 하나님이시기에 이렇게 믿습니다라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바로 1절과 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내용, 바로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그 보호와 인도하심, 그래서 그 표현을 어떻게 말했냐, 날개 그늘 아래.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4절에 보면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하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라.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 5절과 6절 말씀에 보면 밤과 낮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밤에 오는 공포, 낮에 날아드는 화살, 또 6절에 보면 어둘 때 퍼지는 전염병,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밤낮으로 언제나 어느 때나 시기적으로도 장소적으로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어느 때나 어디서나 하나님이 지켜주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어떤 고백을 하는가 하면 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000명이 내 왼쪽에서 10,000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바로 여호와를 의지하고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고 전능자의 그늘 아래 바로 사는 자여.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사는 사람은 바로 오늘 여기 있는 말씀 내용 그대로 1000명이 10,000명이 내 좌우에서 넘어질지라도 바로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3절에 보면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하나님이 바로 건져내심으로 구원하실 것이므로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가운데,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담대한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비굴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수단과 방법대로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담대하고 비굴하지 아니하고 수단과 방법대로 하지 아니하고, 정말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호수아에게 뭐를 말씀하셨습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약속하신 것이 내가 네게 명한 모든 규례 법도를 행하여 지키면 네 앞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고 형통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함께 있었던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 그리고 극히 담대하라. 극히 담대하라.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사람은 담대한 사람입니다. 담대한 사람. 우리가 어떨 때 보면 어떤 그 무엇을 나타낼 때에도 뭔가 이렇게 방법을 찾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때로는 일로 이렇게 자기를 나타내는 사람. 여러분, 사역자들은 사역으로 말하는 거예요. 사역으로 말하는 건데 때로는 어떤 방법이나 어떤 관계나 이런 걸로 뭐 이루어가려고 하는 것. 우리가 어떤 회사의 일꾼들로 일로 말하는 사람, 일로 말하는 사람. 오늘 우리가 이 사회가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과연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가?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삶이잖아요. 삶이. 그래서 예배하는 삶, 기도하는 삶, 하나님 앞에 그것이 뒷받침이 안 되면 그건 믿음의 삶이 아니에요. 종교 생활은 잘할지 몰라도 신앙생활은 아니란 말입니다. 신앙생활은. 사실 교회에서도 보여요. 종교생활 참 잘해요. 사람들하고 잘 사귀기도 하고, 뭐 관계도 잘 하기도 하고, 일도 뭐 앞장서 잘하는 것 같고. 근데 예배 생활, 기도 생활이 없으면 그거는 하나의 어떻게 보면 좀 이거 좀 표현이 지나칠지 모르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뭐 골프 좋아하는 사람이 골프하고, 예를 들어서 뭐 배드민턴 좋아하는 사람 배드민턴하고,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하는 거는 그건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고난의 길이라도 가라고 하면 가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요구하는 거지, 생명이라 그러면 그것도 즐거이 기쁨으로. 바울 사도가 사도행전 20장에서 뭐라고 고백하셨어요? 내가 주께 받은 사명, 이 복음을 증거함에 있어 자기 생명조차 뭐라고요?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은 죽음의 길도 그것은 기쁨의 길이지. 순교자가 마지못해서 죽는 사람을 가리켜서 누가 순교자라 그러겠어요? 순교자는 주님이 좋기 때문에, 주님이 좋기 때문에 그 믿음을 저버리지 못하고 주님 사랑의 고백을 변질시킬 수 없어서, 주님 사랑을 바꿀 수 없어서, 그래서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그 고백 가운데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삶. 그래서 오늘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는 여러분 신앙생활 잘 하시기를, 예수 잘 믿읍시다. 예수 잘 믿읍시다. 제가 어디 가서 집회하면 마지막 날 마지막 시간에 마지막 그 얘기에 서로 좌우로 보면서 우리 예수 잘 믿읍시다. 예수 잘 믿어야 돼요. 뭐 목사면 뭐하고 장로면 뭐하고 그거요, 솔직한 얘기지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 예수 잘 믿어야 돼요. 예수님 잘 믿어야. 예수님 잘 믿는 게 뭐예요? 정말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드려도 드려도 부족하고, 예수 잘 믿는 게 뭐예요? 그 은혜가 너무 크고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어떤 욕심도 욕망보다가도 주님이 기뻐하신다고 하면 갈 수 있는 그 삶. 그래서 요사이 최근에 말씀드리잖아요. 마귀는 우리들에게서 예배를 빼앗아가고 기도를 빼앗아가고 죄책을 빼앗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예배를 안 드려도 무감각하고 기도 생활 안 해도 할 때나 안 할 때나 잘 모르고 어떤 죄를 지어도 이게 죄인지 죄라고 생각을 안 해요. 세상이 그런데. 그리고 그것 가지고 심하게 하면 아이고 세태가 그런데 그래도 그 정도는, 그러면서 말씀이 기준이 아니에요. 오늘 이 시대가 기준이 돼버렸어요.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로마서 12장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근데 교회도요, 신앙인들도 이 세상을 따라가요.
세상을 따라간다니까요. 여백의 시간이 신앙생활이에요. 여백의 신앙, 여백의 시간. 믿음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여백의 시간. 시간이 나면 교회 오고 시간이 안 나면 안 오는 거예요. 예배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빼앗아가는 것이 예배를 빼앗아가 버렸고 기도를 빼앗아가 버렸고, 새벽기도 나온 여러분들에게는 해당이 안 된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근신하여 깨어있으라 그랬잖아요. 근신하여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깨어있지 않으면 우는 사자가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닌다. 우리 삼키는 게 뭐예요? 예배가 빼앗기고 기도가 빼앗기면 죄책이 없으면 이미 우리는 삼켜버린 자. 그래서 베드로전서에 바로 근신하고 깨어있으라. 오늘 우리는 이 말씀처럼 정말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할 때 하나님이 이같이 지켜주심을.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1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0절 말씀, 내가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랬습니다. 왜 이 같은 일이 일어나느냐? 11절 말씀 읽어봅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하나님이 지켜주심으로. 그리고 우리는 어떤 것을 보게 되느냐? 8절 말씀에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내가 보리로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고 지존자를 너희 거처로 삼았으므로 하나님께서 화가 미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내가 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11절 이하에는 하나님의 구원을 말씀하셨는데 우리 11절 13절 건너가서 14절 말씀부터 한번 읽어봅니다. 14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나를 사랑한 즉 하나님이 건져주신대요. 저는 그 생각도 해봤어요. 순교자가 어떻게 자기 생명을 드리는데, 네? 저도 그 상황에 처해보지 않았잖아요. 정말 믿음과 죽음을 맞바꾸게 될 때 어떻게 그걸 할 수가 있을까? 정말 나는 그 자리에서 배신하지 않고 한 번만 살려달라고 매달리지 않고 정말 그 길을 갈 수 있을까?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는가 하면은, 그를 사랑할 때 14절 말씀대로 바로 그가 나를 사랑한 즉 하나님이 건져주실 것 같아요. 건져주신다는 말은 살려주신다는 말이 아닙니다. 죽음의 공포 가운데서 건져주실 것 같아요. 여러분, 죽음의 공포가 없으면 죽음도 기꺼이 맞이할 수 있잖아요. 죽음을 왜 못 맞이할까? 두려움과 공포 때문에. 병들어서 아파서 기진해서 죽는 것하고 사지별채가 멀쩡한데 생명이 이제 살아있는데 건강한데 내 생명을 빼앗길 때 내 힘으로 할 수 있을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즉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건져주시면, 붙들어 주시면 함께 하실 거예요. 오늘 그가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 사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15절에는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예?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사는 거예요. 예? 오늘 여기 말씀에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리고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에 함께해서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또 16절에 보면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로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이 말씀을 하셨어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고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고 바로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 하나님의 그늘 아래, 하나님의 그늘 아래, 그의 날개 아래, 하나님의 보호 아래. 여러분, 지금은 우리 보기가 힘들지만 옛날 여러분 시골에서 사실 때에 저도 많이 봤어요. 수리하고 매가 이렇게 마당을 굼돌면 병아리가 새끼를 데리고 하다가 희한한 소리를 내야 했던, 그냥 구구 소리, 희한한 소리를 내면 병아리가 어미닭 날개 밑으로 다 들어와요. 한 열댓 마리 되더라도 그러면 이게 날개를 피가지고 구구구구 하면서 막 먼지를 피면서 돌아요. 그럼 이 돌면 빙빙 돌면 병아리는 그걸로 다 들어가고 수리가 위에서 때로는 매가 맴돌다가 가요. 왜? 그 새끼 잡으러 왔다가 어떨 때 예미도 잡아간 놈도 있지만, 예? 그래서 뭐 하여튼 뭔 소리를 내면요, 전 그걸 보고요 병아리도 대화하는가 보다 그랬어요. 야, 애미가 날개를 펴고 그다음 매가 날아오면 펴고 그냥 뭔 이상한 소리를 내면 평상 때 먹이 먹으려고 구구 소리하고 달라요. 뭔 소리를 내면요, 그리고 먼지를 이렇게 막 팍팍팍 돌면서 새끼들이 그걸로 막 하고 들어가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매나 수리가 날아가고 난 다음에 애미가 날개를 툭툭 털면 그 다음엔 다 나와서 또 돌아다녀요. 여러분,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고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것이 뭔지, 암닭이 병아리 품는 것만 봐도 그게 뭔지 해석이 되는 거예요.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품을 파고드는 사람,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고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는 자요. 그러면 하나님이 오늘 말씀한 이 같은 역사를 이뤄줄 걸 말씀하셨습니다. 언제나 어느 때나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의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사람, 하나님의 그늘 아래, 그늘 아래. 여러분, 재벌 2세로 태어나도 그 그늘 아래서 누리고 살잖아요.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재벌 2세가 아니에요. 천국의 백성이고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 내가 너를 지명하여 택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물이 엄몰하지 못하고 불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그 불꽃이 나를 사르지 못하리라. 나는 너의 구원자가 됨이라. 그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그러므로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는 이 한 날이 아니라 이 하루 이 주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정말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너무나도 귀한 말씀, 늘 아는 말씀, 늘 생각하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 속에서 오늘도 참으로 심령의 낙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랴. 전능자의 날개 아래 거하며, 세상 살다가 보면 눈물도 있고 염려도 있고 근심도 있고 기쁨도 있고 슬픔도 있고 희로애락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교차되지만 그것이 내 삶이 전부가 아님을 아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흐르는 눈물도 닦아주시고 상한 심령도 치유해 주시고, 아버지 언제나 구원자가 되신 그 하나님, 오직 우리 한 가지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는 삶이 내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과 명예, 세상 것 그 그늘 아래가 얻을 것도 없는데 다 쇠하는 건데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옵소서. 우리가 언제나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이 하나님의 약속, 이 은혜를 덧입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